샬롬, 7월 첫째 주 하나님만을 사랑하라는 제목으로 어린이와 함께하는 가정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음을 연 아이스 브레이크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입니다. 자, 사회자가 한 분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하세요. 옆에 있는 다른 분들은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더 사랑합니다 라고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고 자랑하는 시간을 만드시고요. 구체적인 행동과 말이나 생각을 넣어서 이야기를 하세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 2, 1, 2, 3, 1, 2, 3, 4, 예수.
1 일어나 일어나 1 2 이 세상 향해 가자. 1 2 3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1 일어나 일어나 1 2 이 세상 향해 가자. 1 2 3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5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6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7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8 팔딱팔딱 뛰는 가슴 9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1 일어나 일어나 1 2 이 세상 향해 가자. 1 2 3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1 일어나 일어나 1 2 이 세상 향해 가자. 1 2 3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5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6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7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8 팔딱팔딱 뛰는 가슴 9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8 팔딱팔딱 뛰는 가슴 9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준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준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손뼉치고 손뼉치고 짝짝짝. 손뼉치고 손뼉치고 짝짝짝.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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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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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손뼉치고 손뼉치고 짝짝짝. 손뼉치고 손뼉치고 짝짝짝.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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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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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사랑하는 하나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 다양하고 풍성하고 깊어지게 하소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이웃이 보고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은 십계명을 말씀하시며 첫 번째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강력하게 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어서는 절대로 안 돼요. 하나님의 어떤 것도 어느 누구도 어떤 신도 믿어서는 절대로 안 돼요. 나 외의 뜻은 내 앞에 서예요. 여러 가지 삶의 문제에서 하나님 앞에 다른 신을 두며 내가 살 길을 찾아서는 절대로 안 돼요. 삶의 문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돈을 둔다면 우리는 돈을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도울 사람을 앞에 둔다면 사람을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는 것을 예수님은 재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재물을 맘몬이라고 말해요. 맘몬은 돈과 재물의 신이에요. 맘몬이 강력한 돈의 힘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고 우리를 이끌어가요. 돈으로 다 될 것 같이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우리는 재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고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살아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맘몬이 끄는 대로 끌려가게 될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 앞에 다른 것을 두는 이유가 탐심 때문이라고 말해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우리가 땅만 보고 산다면 탐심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다양한 우상을 두게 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땅에 있는 지체, 육신의 욕심을 죽이라고 말해요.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 안에 섬겨야 해요. 이스라엘이 살던 애굽은 다양한 신들을 섬겼어요. 세상 만물에 신의 이름을 붙이고 섬겼어요. 다른 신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다른 신이 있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며 애굽 사람들이 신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 모두 가짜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면 왜 다른 신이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신이라고 생각하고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다른 것을 더욱더 믿기 때문이에요. 루터는 무엇이 신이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당신의 마음이 매달려 있고 당신의 모든 것을 지탱하는 것, 바로 그것이 당신의 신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모두 빼앗아서 우리를 끌고 가는 것이 바로 거짓 신, 내가 만든 신, 나를 잘되게 할 것 같은 신, 나만을 위한 신이에요. 하나님은 제2계명으로 이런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모세가 시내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아론을 찾아가서 요구했어요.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철저하게 자신들을 위한 신을 만들라고 요구를 했어요. 그렇게 만든 것이 금송아지예요. 금송아지를 애굽에서 인도한 신이라 부르며 먹고 마시고 일어나 뛰놀고 제사를 지냈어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도 분노하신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다 진멸해 버릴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민수기 21장에는 불뱀이 등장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길 때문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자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셨어요. 많은 이스라엘 사람이 불뱀에 물려서 죽었어요. 죽어가고 있어요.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높이 매달아라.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 살 것이다. 모세는 급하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았어요. 뱀에게 물린 사람이 놋뱀을 쳐다보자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후로 놋뱀을 계속 섬겼어요. 히스기야 왕 때 놋뱀을 부수어 버릴 때까지 섬겼어요. 하나님 앞에 사람들은 자신의 평안과 안전, 부요와 행복을 위해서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섬겨요. 이런 모습 앞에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자신을 소개해요. 하나님의 질투하심은 하나님의 강한 사랑의 다른 표현이에요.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창조된 사람, 자신의 영을 불어넣은 최고의 작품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피조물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섬기는 것을 너무나 싫어하셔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뜨거워요. 이 뜨거운 사랑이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엇을 두고 있고 어떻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있습니까? 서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의 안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부모님들은 어린이를 안아주시고 어린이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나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예수님의 사람 되게 하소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을 흐뭇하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의 사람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이웃 세계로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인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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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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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의 나눔 시간입니다. 서로 허그하며 축복의 말을 나누시기 바랍니다.